안녕하세요. 화순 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순읍외곽 녹십자 산단 바로 앞에 위치한 화순읍 감도리 마을에 있는 주택부지 소개합니다. 녹십자 산단이 바라보이는 마을 입구인데요. 화순교통 버스 승강장이 있어서 이용이 가능하고요. 차량 진입 편리한 아스콘 포장도를 따라 들어오면 마을 주차장이 조성되어 있어서 주차가 편리한 마을입니다. 이 마을은 가구수는 별로 되지 않는 아담한 마을인데요. 이제 그 마을 주차장에서 한 백이십여 미터 들어가면 있는 조금 지대가 높은 위치의 주택이에요. 이제 주택까지 들어가는 진입로는 아스콘 포장도로이고 한 삼 미터 폭 정도 되는 차량 진입도로입니다. 이 토지 위치가 마을 한가운데는 아니고요. 좀 끝부분이기 때문에 주변 간섭이나 사생활 걱정이 조금 덜할 위치로 보이고요. 소재지는 화순읍 감도리고요. 대지 면적은 사백십구 제곱 백이십칠 평이에요. 근데 지금 현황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면적이 한 십 평 이상 되어서 실제 사용 면적은 백십 평 정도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용도 지역이 도시지역의 일반 공업지역이에요. 그래서 건폐율이 상당히 높은데 칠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삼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토지입니다. 현재 철거해야 될 이제 주택이 있어서 이제 철거 비용은 좀 들 것 같고요. 정리하시고 이제 주택부지로 사용하시면 남향 배치가 가능한 주택부지예요. 주택 철거하시고 이제 정리하셔가지고 이제 이동식 주택을 설치하셔가지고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도 될 그런 좋은 위치로 보이고요. 화순읍 위치니까 광주 출퇴근도 가능한 그런 위치예요. 그래서 이제 아담한 주택부지에서 시골 생활 계획하신 분들께도 괜찮을 토지로 보이고요. 화순읍이나 광주 인근에서 아담한 주택부지 찾는 분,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부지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